안녕하세요. 팩트탐방입니다. 윤스테이가 11명의 손님을 정갈한 음식과 진정한 서비스로 감동을 준 6회. 이제 손님들을 보내고 헤어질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궁중보양식 타락죽으로 즐거운 아침상을 맞은 11명의 손님들. 이제 아쉬운 인사를 나누며 체크아웃 시간을 기다립니다. 체크아웃을 마치고 11명이 모여 사진 찍고 환담을 나누자 돌아갈 시간이 됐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며 이제 정말 안녕. 윤스테이는 잠시 휴식 후 다시 시작합니다. 윤스테이 전 직원의 휴식 후 겨울 2차 윤스테이를 위해 겨울이 완연한 현장을 향해 갑니다. 과연 윤스테이는 어떤 신메뉴로 예고된 12명의 손님을 맞을까요? 해외 반응을 알아봅니다. 미국 반응입니다. 오케이, 난 진짜로 윤스테이를 봐야 해. Oh my God. 서준이 그의 집에서 엄마 요리 연습을 하고 있다니 얼마나 멋져. 이 시간에 뭘 봐. 드디어 윤스테이가 돌아왔어. 그들의 겨울 메뉴를 가지고 메뉴도 다 바뀌고 손님도 다 바뀐다. 윤스테이 볼 때마다 난 서빙되는 그 그릇들의 모양이 얼마나 독특하고 아름다운지 감탄을 하게 된다. 그리고 윤식당도 다시 보기를 원해. 월요일엔 1박 2일, 금요일엔 윤스테이를 집중해서 보노라면 무서운 강의 시간 그 시간 사이사이에 기쁨의 원천이 있습니다. 서준 오빠 항상 건강하시고 잘 지내시길 바래요. 지금같이 또 오빠가 요리하는 걸 계속 지켜보도록 희망합니다. 이런 희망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기원합니다. 윤스테이 보스는 손님 이름 외우기가 취미인가? 정말 열심히 부르네. 계속해서. 근데 놀랍다. 안 틀리고 다 맞춘다. 그 나이에. 근데 그 죽은 정말 먹음직스럽게 보이네. 정말 왕들이 먹는 음식 맞아? 그 6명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나도 먹고 싶은데 그릇을 다 비웠어. 한국에 가야 할 일이 하나 더 생겼네. 이 드라마의 좋은 점은 조용하게 또 큰 소란 없이 볼 수 있다는 것이다. 각 배역 간에 큰 차 없이 잘 어울리며 잔잔한 울림이 있다. 거기에 한식이 또 어울리는 것 같다. 윤스테이 1차 영업이 끝나고 2차 겨울 영업이 다시 시작한다. 새로운 메뉴도 나오고 예약 손님도 12명이라고 한다. 다음에는 더 바빠질 것 같다. 새로운 메뉴에도 적응해야 하고 정신없는 가운데 다음 회에는 어떤 재미를 줄까? 아마도 중국에서 이번에는 윤식당을 복제한 왕스테이를 준비할 겁니다. 나피디님의 작품은 흥행 보증 수표이니까요. 돈 좀 내면 되는데. 그럼 중국의 반응 알아봅니다.
신부님이 보내주신 그림 진짜 웃겨서 죽겠어요. 또 새로운 메뉴가 생겼네요. 정유미 그림은 여기저기 옮겨다니네요. 계속 나오면 안 되는데. 윤스테이 보기 민망해요. 저는 열렬한 팬이지만 이번 시즌에는 문화를 훔쳐서 정말 볼 수가 없습니다. 방 이름이 진선미인데 그분들의 나라에는 이런 개념이 있나요? 만둣국, 호박죽 이런 게 한국 전통 음식을 대표할 수 있나요? 중국 것들이 민속인가요? 문화혼동은 정말 말도 안 돼. 웃기는 만둣국에 국 하나 더하면 그들의 거야. 요새 중국 분위기가 결국 여기까지 오네요. 한옥 민박이 겨울을 맞아 음식도 바뀌고 새롭게 메뉴를 선보이는데 만드는 연습도 해야 하고 또 다시 바빠집니다. 음식 들고 뛰어다니는 거리도 여전하고 다음에는 쉽지는 않겠네요. 힘내세요. 정유미 그리고 동생들 얼굴 망칠 뻔했어요. 하하하. 제이슨 신부님이 최강의 힐링 타임을 보내주셨네요. 역시 중국스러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한류 열풍에 대한 질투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본 반응입니다. 윤스테이 에피소드 6. 몇 번을 봐도 훈훈한 응석바지 동생과 상냥한 형과의 대화는 너무 귀여워서 참을 수 없어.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윤스테이의 가장 귀여운 서준의 부모님 목소리 들리고 요리하는 모습도 웃고 즐기는 모든 것이 다 귀여웠어요. 아이와 잠에서 깨어보니 반지가 특정되어 있었고 샤넬이니까 뭐 안심. 원래 서준이 생각 없이 업할 리 없는 타입이고요. 그나저나 똘똘하고 너무 잘생겨서 윤스테이 빨리 보고 싶어요. 앞으로 1개월. 개성적인 캐리커처 그림입니다. 윤스테이가 나피디 유미씨의 그림을 가지고 놀았네요. 저거 어두운 밤길이라니까. 아, 그 글자 신부님이 노리고 쓰셨나? 정말 아닌데. 윤스테이라서 내가 재미 모드로 전환돼서 진짜 행복해요. 사실 처음으로 윤스테이를 온타임 시청을 할 수 있어서 2시간 동안 충분히 즐거웠습니다. 번역은 누군가에 부탁했고 그리고 웃음 만발 신부님의 캐리커처 최고야. 가을 영업에서 겨울 영업으로 메뉴도 일신, 둘 다 집에서 예습한 후 현장 입성입니다. 더욱더 힘들어지는 주방팀. 오늘은 체력적으로 괴로운 하루였는데 윤스테이의 재미난 장면들이 내 복근 근육 통증을 날려버렸어. 오늘의 윤스테이 나로 하여금 눈물 흘리며 웃게 만들었다. 지난번에 송강을 닮은 우식의 그림을 그렸던 신부님이 나머지 그림까지 완성해 주셨다. 하지만 유미, 아이쿵. 저런 한옥의 마루 위에서 자연의 소리를 듣고 싶어요. 흔들리는 꽃감을 보며 낮잠을 자보고 싶어요. 미국, 중국, 일본 해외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중국이 점점 심각해지는 것을 느끼며 오늘 내용을 마칩니다.
이제 윤스테이 다음 회에는 겨울로 무대가 바뀌며 어떤 소재로 잔잔한 미소를 선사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